소설이야 이고세존 설하견 인경중생견 수장경 즉비하견 인생중생견 수자경 심형하견 인생중생견 수자경 수보리 반역 따라 사년산보리 심자일체보 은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사 수보리 소원법사상 열애설즉비법상 심형법상 수보리 양유임만 이만무량하승지계 지세계 칠보시 영보시 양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 살심자시여 차경내지사구계동수지도성 위인여설 기복성 피우나 위인여설 불시여 상여여 부동아이고 일체무육번여 모양포영 경래영여정영역시간 불이시 경장로 수보리 급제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일체세간천이나 수라문부설설계대한 이신수봉의 마반야바라미. 아이금강 상등방편. 내가 이제 금강과 같은 세 가지 방편을 쓰되 승금강반월 풍류 몸을 금강같이 하고 마음을 요공과 같이 하여 단상구방 남자 광명 단 위에 올라 입으로 남자의 광명을 쏟아내고 소요무명 소적지신 무명사여 이루어진 너의 몸을 태우리라. 역칙천상공주지야 또한 청산과 어공땅속 모든 세계의 명을 하여 소유일체 작재장난 있는 바 모든 장애와 어려움을 없애려니 불선심자 계례오게 악한 자는 모두 와서 무릎 꿇고 청화소설 가지법음 내가 설한 가지법음들을 지어다 사제 포악 폐역 지심 사납고 악하고 거슬리는 나쁜 마음 모두 던져버리고 어불법중 함기 신심 부처님 법 가운데 모두 함께 심신내어 옹호도량 역호 시주강복 소재 도량을 옹호하고 시주들을 호위하여 큰 복을 내리고 재앙을 소멸하소서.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으리안나 흐리안나 훔 흐리안나 훔바나야 훔마나야 훔바람바트라 훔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으리안나 으리안나 움 으리안나 바나야 움 마나야 호 바가밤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훔 으리안나 으리안나 훔 으리안나 바나야 훔 아나야 혹 바가밤바즈라 움 파타. 소마니 소마니 훔 으리안나 으리안나 움 으리안나 바나야 훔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바타 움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훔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으리안나 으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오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옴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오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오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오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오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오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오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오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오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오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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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야 옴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옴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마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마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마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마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라 우리안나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호 바가반 바즈라 움 파타 우리안나 옴 홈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우리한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훔 아나야 호 바가 바가 바가밤바즈라 훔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훔 아나야 호 바가밤바즈라 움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훔 아나야 호 바가밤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호 바가밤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호 바가밤바즈라 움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아나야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호 바가밤바즈라 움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호 바가밤바즈라 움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움 우리안나 바나야 움 아나야 호 바라 바가밤바자라 움 바타 옴 소마니 소마니 움 우리안나 우리안나 후 우리안나 바나야 후 아나야 호 바가반바주라 옴 바타우 옴 소마니 소마니 옴 우리안나 우리안나 옴 우리안나 바나야 홈 아나야 호 바가반바주라 옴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옴 우리안나 우리안나 옴 우리안나 바나야 홈 아나야 호 바가반바주라 옴 파타 옴 소마니 소마니 옴 우리안나 우리안나 옴 우리안나 바나야 옴 아나야 호 바가반바주라 옴 파타 오마무카 바이로차나 마무드라 마니파드마 주바라 부라바르타야움 오마무카 바이로차나 마무드라 마니파드마 주바라 부라바르타야움 오마무카 바이로차나 마무드라 마니파드마 주바라 부라바르타야움.
여보세요?
보살님 들어오셔요?
네.
그 스님인데 말씀은 아까 낮에 문자로 드려놨어요.
네.
도반분 들어오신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미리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저기 질문 있거나 하면, 오늘이,
저는 궁금한 게 별로 없어요. 몰라서 그냥 수업하는 것만 듣는 거야.
<laughs> 그래도 질문 생기죠. 왜냐하면 이미 공부한 게 계셔가지고.
아이고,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얼마나 잘 쓰셨던지 여법하게. 나무 붙여서 다시 써보셨어요?
아니요, 쓸 시간이 없어서 못 썼어요.
아, 응.
아, 못 쓰고. 근데 그렇게 맨 아래 글자가 게 맞는지 내가 확인.
그거 그렇게 하는 거 맞아. 그거를 스님인데 물어보시면 되죠.
네.
<laughs> 이렇게 하면 이거 맞냐? <laughs> 지금 물어보시면 되지.
뭘 그런 걸 또 물어봐요, 또 우리.
아, 물어보시면 돼요.
아니, 아니,
<laughs> 네.
그냥
아유, 그러면 안 되죠. 도움 받으실 분이 계신데, 그러려고 부처님이 인연 줘주셨는데. 예.
아, 그렇긴 한데, 번역을 했는지 제가 틀렸다 이거니까.
네. 저희가 틀렸으면 어떡해요. 다 스님도 스님이 틀렸을 수 있으니까 항상 막, 예.
근데 거기 적혀 있는 게 선생님 쓰신 거에 그렇게 적혀 있는 거였잖아요.
예, 그게 이제 사전에 컴퓨터에 워드 타이핑으로 <laughs> 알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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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워드 타이핑이라도 그렇게 정확하게 나오면, 정교하게 나오면, 아, 그리고 그, 뭐지? 제가 궁금했던 건 다른 게 아니라, 일단 보살님한테 먼저 여쭤보는데, 여기 처음 했을 때 그 제목 있잖아요.
네. 네네.
제목 앞에 뭐 하나 붙었잖아요. 글씨같이.
그거,
Recording in progress.
그거는, 그거는 그냥 기호예요.
아, 붙이는 건 아니죠, 그거는?
네네, 그렇게 알아요.
아하.
네, 이제 들어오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센터에 가가지고 만나가지고 이제 책 이제 그 출판사 사람 와가지고 이제 만나고 이제 날짜가 아직 안 잡혔어요. 그 서울에서 하는 행사가 전체적으로 이제 뭐 바쁜 게 있으니까는 이제 10월 14일, 15일 이때는 이제 뭐야 그 며칠 동안 이제 사랑 축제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인도 문화원에서 하는 건데 이제 그게 또 재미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영화도 이제 그 하고요. 그다음에 여러 가지 축제들 하거든요. 인도 축제. 나는 한국에서 가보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인도 영화 좋아하는 분들 있으면은 그럴 때 이제 인도 영화 하나씩 볼 수가 있어요.
선생님, 인도 영화 되게 재밌어요.
그래요?
예, 저도 인도 분들이 춤추고 노래하고 또 영화 보는 거 엄청 좋아하세요.
<laughs> 음, 음,
영화 보는 거가 너무, 그러니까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뭐, 영화 좋은 거 뭐 개봉할 때는 온 마을 사람들이 막 다 모여가지고 영화 보는 축제 분위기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래서 처음에는 인도 영화 좀 막 보면은 노래하고 춤추는 게 계속 들어가요. 뮤지컬처럼.
<laughs>
처음엔 너무 적응이 안 돼가지고 그랬는데, 아, 이상한 매력.